논문은 이제 이익균 정권 얘기인데요. 사실은 뭐 그 제가 전공 주로 이제 법사학을 주로 했었고 이제 뭐 그런 법사학적인 연구의 일환이긴 합니다만 이제 특히 대학원서부터 가졌던 이제 의문이 제헌헌법에 대한 의문을 굉장히 가졌었어요. 어느 정도 뭐 거의 뭐 평생에 걸친 이제 작업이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사실은 제가 이제 속해 있는 이제 단체가 이제 법, 저 법과사회 학회인데, 그때 한참 제가 이제 대학원 때 이렇게 준비를 하면서 그 그때 이제 양건 교수님이 계셨습니다. 이제 지금 감사원장도 하시고 은퇴하셨는데, 그때 이제 팔 인 이제 그분이 뭐 하셨냐면 팔십 년 뒤에도 나옵니다만, 우리 이제 그 팔십 년대 가면 이제 크리스찬 아카데미 주최 팔 인 교수한테서 헌법 개정안이 나옵니다. 뭐 지금이야 뭐 이것저것 던져주면 그 당시에 그게 굉장히 이제 중요한 역할을 했었습니다. 뭐 김철수, 뭐 장을병, 뭐 이런 이제 분들이 주축이 되셨습니다. 그때 이제 그 안에 들었던 이익균 정권이라는 게 들었어요. 이게 도대체 뭐냐라고 해서 이제 당시에 회장하시던 양건 선생님한테 질문도 하고, 왜냐면 헌법 시간에 아무도 그걸 가르쳐 준 적이 없어서 보니까 제헌헌법에 그런 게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우리나라 헌법에 그런 게 있었나 이제 이런 의문을 이제 갖게 되고, 그게 이제 대학원 때 가졌던 의문이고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아무도 물어봐도 답변해 주는 분이고, 저는 사실 헌법이 직접 전공이 아니라 어, 뭐 내가 이제 따로 뭐 헌법 전공도 아닌데 따로 팔 수 있는 뭐 이런 것도 없었고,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교수가 되고, 어, 그 헌정사라는 이제 연구가 시작되게 됐습니다. 지금 이제 지금 은퇴하셨는 저기 뭐야, 근데 서울대 이제 정주석 교수 중심으로, 그래서 나도 뭐 법사학을 주로 했었고 헌법의 역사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좀 있어서 이제 성신여대에 있을 때 같이 참여를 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헌정사라는 이제 새로운, 그러니까 뭐 크게 보면 역사학의 한 파트죠, 그죠? 법사학의 한, 법사학의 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쪽 부분을 시작하게 되면서 제헌헌법을 좀 집중적으로 연구를 좀 하게 됐습니다. 사실 그래서 뭐 사명감 같은 것도 좀 있었고요. 도대체 뭐 우리나라가 법학을 하면서 우리 법학의 뿌리에 대해서 누가 이제 들여다보지 않고, 그런 뿌리에서 들여다본다고 하는 게 뭐 대체적으로 뭐 박병호 선생이나 이런 분들이 하시는 조선시대의 법 이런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사실은 조선시대의 법이라는 게 거의 우리하고 연결점이 없어요. 그리고 사실은 가장 직접적인 연결점이 이제 한 사십팔 년도 법이고, 사십팔 년대 헌법을 들여다보면 굉장히 독특한 조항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과 여건들이 달랐고, 제가 이제 오늘 발제를 해도 이승만 얘기도 꽤 나올 건데, 우리가 알고 있던 이승만이 아니고, 그 이른바 이제 사회민주주의가 당시엔 주된 이념이었었고요. 어떤 그런 상황 속에서 헌법에서도 보면 이제 여기서 말하는 근로자의 이익균정권, 그러니까 어, 기업은 사기업은 자기가 낸 이익에서 주주에게 배당을 시켜준 다음에 그 나머지 남는 돈으로 근로자에게 임금 이외에 별도로 배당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근로자에게 임금 말고 이제 마치 주주에게 배당을 주듯이 이제 이익을 분배해 주는 걸 이익균정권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헌법의 권리로서 규정이 됐었어요. 이게 당시에 이제 보면 뭐 그런 조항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굉장히 이것 말고도 이제 우리로 지금 보면 엄청난 조항인 게 하나가 열세 개 국가 중요 분야, 전기, 전자, 은행, 보험, 수리, 에, 전기, 전자, 전자는 아니고 전기, 뭐 통신 이런 분야는 이제 국가가 국영, 국영 또는 이제 공영을 한다. 모든 기업에 대해서. 이런 것도 헌법에 있었습니다. 이제 뭐 그래서 뭐, 뭐 예를 들어서 그게 어, 뭐 이제 뭐 우리 헌법학자들 책을 보면 사회주의 헌법이다 이런 식의 표현을 해요. 그래서 마뜩찮았죠. 왜냐하면 이게 도대체 그런 식의 사회주의로 당장 볼 수 있는 뭐가 있을까? 그 당시에 정말 상황이 어떠해서 그런 게 들어갔을까라는 게 이제 의문이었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조금 제가 이제 시간이 될 때마다 좀 연구를 해서 어 좀 했던 결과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제헌헌법 제십팔 조 이 항에 보시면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사기업에 있어서는 근로자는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이익의 분배에 균등할 권리가 있다는 게 당시에 사십팔 년도 헌법 십팔 조 이 항으로 들어갔었고요. 이게 굉장히 독특해요. 전 세계 이런 뭐, 어, 우리 사십팔 년 기점으로 봤을 때 어디에도 이런 조항은 없었고요. 어, 물론 이제 페이비안 사회주의 이래가지고 좀 근로자 이익을 분배하자라는 논의 정도는 좀 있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당시 이제 프랑스나 뭐 이런 데서 이 분배에 관한 법률을 제정하자라는 논의도 있었고, 논의 정도 있었던 거고요. 이제 그 일본에서는 일본에도 사회주의 쪽 계열에 공부하는 사람들이 이익 분배법 이런 식의 당시 자료 저기 단행본이 꽤 여러 번 나왔습니다. 저도 이제 이거 연구하면서 어, 국립도서관, 국립중앙도서관 장서를 뒤졌는데 보니까 이 분배법이라는 일본어 책이 그러니까 총독부 장서라고 딱 천구백사십 년대 삼십칠 년 출판된 책들이 몇 권이 있더라고요. 아마 당시에 우리 이제 선배 지식인들이 법률가들이 그걸 읽었던 것 같아요. 그 총독부 장서들. 그러니까 총독부 장서가 이제 국립중앙도서관으로 이제 갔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도 현재 지금 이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도 상태였는데 이게 갑자기 딱 헌, 우리 이제 헌법 초안 당시에 다 우리 뭐 신익희 선생이 이제 중심이 돼가지고 우리 행정위원회가 바탕이 돼서 헌법 초안도 준비했고, 당시 그걸 이제 유진혁 선생이 정리하고 있는데 그 계열에는 이 조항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우리 이제 신익희 선생이 추진했던 요 우리 뭐 국민대 안이라고 사실 할 수도 있는데, 이 국민학관이 추진했던 안은 이제, 이제 그 앞에 내세운 게 이제 유준열 선생인데, 거긴 주로 독일계의 바이마르 헌법 계통의 이제 헌법안이었어요. 그러니까 헌법 초안에도 없었던 게 본회의 때 표결로 딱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헌법으로 돼서 다른 나라 헌법에 유례가 없었다. 스토리를 보면 이제 우리가 초안이 오월 삼십일일 날 이제 하는데 이게 유월 달에 이제 기초위원회에 이제 대한노총이라는 조직이 있었습니다. 지금의 이제 한국노총의 전신인데 여기에서 이제 노농 팔 개조 청원을 하고 여기에 처음 들어가요. 여기 주역이 됐던 사람이 전진환 의원입니다. 한, 당시에 이제 국회의원이기도 했고, 어, 저기 뭐야, 저기 그, 그 이제 대한노총 위원장이기도 했었죠. 이제 여기 들어가서 당시에 이게 귀속재산 문제가 있어서 당시 이제 적산 문제, 그러니까 당시에 이제 일본인이 가졌던 모든 기업들이 이런 것들이 그대로 국유화가 돼버린 상태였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이게 전승국 입장에서 미국이 다 접수를 하고 요거를 그대로 이제 대한민국 정부에 이양한 상태라서 지금 모든 우리가 눈에 띄는 기업이 다 현재 국유 상태로 있는 겁니다. 지금 사십팔 년 상태가요. 이 상태에서 어, 어, 이제 좀 그 근로자에게 이익을 이제 분배해주자 이런 이제 법안이 나왔었고요. 국회에서 굉장히 이제 치열하게 논의가 됐었는데 사실 한 표 차로 통과가 돼요. 한 표 차로. 이게 사실 뭐 세게 통과된 것도 아니고. 그런데 재밌는 거는 이제 이 당시에 이 통과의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게 이승만 의장이에요. 사실 이런 조항이 어떻게 이승만이 지지했을까라는 게 이제 오늘날 갑자기 사실 이승만은 육이오 이전과 이후는 완전히 다른 인물이 돼요. 사실은 그래서 육이오 이승만, 육이오 이전의 이승만은 사실 굉장히 우리 이익의 조종자들고 그러니까 이 양반이 노동과 자본의 평균 이익을 향유하자 이제 이렇게 하면서 어, 참 재밌어요. 이승만이 연설하면서 경영참가권은 반대예요. 이건 조금 무리지 않냐? 근데 오히려 이익균정하는 거는 그 어떤 노동과 자본의 평균 이익 향유 때문에 요건 되지 않겠냐 이렇게 하면서 경영참가권이 부결이 되고 이익균정법이 이제 국회에 통과되는 이런 게 있는데, 나중에 이승만은 그 오십 년대에 이, 이, 이 평균이익 향유를 발전시켜서 일민주의라는 걸로 해요. 이제 우리가 워낙 우리가 이제 이승만을 까는 게 우리 일상이니까 사실 이승만이 뭘 진짜 이 사람이 얘기하려 했는지가 저는 가려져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좌파 우파가 얘기하는 이승만이 다 실체가 아닐 거다라는 이제 생각을 하는데요. 어떻게든 이제, 이제 요까지가 이제 어떻게 성립되어졌느냐라는 이제 연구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삼 차 독해 때 이제 결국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한 법률 유보 조항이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익균정권이 실현되려면 이제 법률이 제정이 되어야 되는 과제가 나오죠. 뭐 저도 이제 주로 이제 이익균정권 보시면 대부분의 연구가 이제 뭐 제가 논문을 계속 여러 편을 썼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성립된 걸 가지고는 또 다른 뭐 연구도 좀 있고 서울대학의 이흥재 선생도 좀 하셨고 해가지고 이흥재 선생은 아마 그 전진한 의원의 이제 자손들이 조금 자리를 잡았는데 엠비씨 피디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손들이 이제 연구비를 모아서 서울대 노동연구, 노동법 연구에다 일억 정도의 연구비를 펀딩을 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서울대 노동법 연구가 이흥재 선생 중심으로 해가지고 아마 전진한 의원에 대한 이제 연구를 집중적으로 해나가는, 그래서 이흥재 선생은 이제, 어, 노동법 제정에서의 전진한의 역할이라는 이제 단행본을 내고 계신 이런 배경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진한 의원들 자손들이 조금 저 펀드를 좀 했었고요. 뭐 이런 좀, 좀 굉장히 좋은 모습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제 어떻게 도입되어졌냐는 건 연구는 있는데 정작 중요한 거는 헌법으로 돼도 법률 위반 조항이 있으니까 법률이 안 돼버리면 안 돼버린단 말이죠. 사실 법률은 제정이 안 됐어요. 왜 이놈이 안 됐느냐, 헌법까지 들어갔는데 이 부분은 전혀 이제 연구의 공백이 있어서 이제 이번 연구는 그 부분을 이제 나름대로 살펴본 첫 번째 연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왜 제정 못 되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 왜 잊혀졌냐. 제정이 안 됐으니까 잊혀져 버린 거거든요. 그럼 그게 왜 그랬느냐라는 연구입니다. 아, 굉장히 이제 이 당시 이게 이제 여담입니다. 제가 요 논문에는 이제 반영을 다 못했습니다. 저도 후속 지금 계속 팔로우업을 하고 있는데 그 당시에 굉장히 이익균 정권을 지지하고 이데올로기적인 서포트를 했던 사람 중에 하나가 누구냐면 굉장히 놀랍게도 그, 그 누굽니까? 저기 지금 중앙일보에 그 누구죠? 무슨 씨죠? 홍 씨인가요? 홍라희. 이제 홍라희 선생의 아버지죠. 홍진기 선생.
법무부 장관이었습니다.
이 양반이 좀 법학자로서도 탁월했던 사람이고 원래 상법학자였었죠. 그죠? 그러다가 이제 이분이 실제로 대학으로는 안 오고 당시에 뭐 이미 삼십 년대 일본의 동경대 교수랑 논쟁을 할 정도로 뛰어난 학자였는데 우리랑 좀 해석법이 전공이었었는데 이분이 결국 관계로 가죠. 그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사일구 때 이분이 저기 내무부 장관이었어요. 발포 책임이 있어가지고 이 사람이 감옥에도 가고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만두고 어, 결국에 삼성으로 가죠. 그래서 오늘날 삼성을 만드는데 이분이 썼던 굉장히 중요한 논문들이 또 이런 분과 관계가 된 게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당시에 굉장히 이, 이 많은 이데올로그들, 이게 그러니까 뭐 좌우의 문제가 아니라 당시에 굉장히 중요했던 법률 문제로 이제 다루어졌다. 그래서 홍진기 선생도 지금 남아있는 거기도 뭐 자손들이 튼실하니까 지금 이제 홍진기 전집이라는 게 지금 나와 있거든요. 그 사람 법학 논문 쓴 걸 다 모아서 이제 전집도 지금 내고 했는데 뭐 단행본 하나 정도의 분량입니다만 거기에도 보면 이익균 정권이 언급이 돼 있을 정도로 당시에 첨예했던 문제입니다. 자, 이제 그러면 이게 이제, 이제 다음 얘기는 이렇게 이제 되면 이승만이, 이승만 대통령이 이 문제를 정말 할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당시에 이제 시월 일일 날 시정방침을 보면 이제 시정방침으로 이익균 정권을 언급을 하고 당시에 초대 사회부 장관으로 전진한을 놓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회부가 지금의 이제 보건사회부와 이제 고용노동부의 전신이죠. 사회부에서 이제 부부사가 나갔는데 그러면 사실 하겠다는 의지죠. 뭐냐면 그 추진의 주역이었던 전진한 의원을 사회부 장관으로 임명, 초대 사회부 장관으로 임명됐던 건 이제 내가 이 규정법을 이제 하겠다라는 의지의 표현이고, 이 양반도 이제 들어와 가지고 이제 한 십일월까지 적산 이양을 완료하고 그다음에 이제 봄부터는 이 규정법 가겠다. 그러니까 어떤 적산 이양이 조금 먼저였다. 귀속재산 불허가 좀 먼저였다는 순서를 제기하는데, 이게 십이월에 유진산, 유진산이라고 또 이분도 이제 우파 청년운동 하던 양반인데, 이 양반이 구속되는 문제로 이승만 정부와 대립하면서 어, 이 전진한 의원이 사회부 장관을 사퇴해요. 사실 요게 저는 아픈 측면이에요. 만약에 이분이 계속 사회부 장관을 했더라면 입법이 됐을 가능성이 있었죠. 왜냐하면 이 당시에는 근로사권이란 말을 썼어요. 헌법이 제정되면서. 우리가 이제 그, 그 뭐야, 노동권, 그다음에 단체 교섭권, 단체 결성권에서 노동삼권이란 말인데, 이때는 이 규정법까지 노동사권이란 말을 썼으니까. 근데 결국은 이제 사회부 장관이 사퇴가 되지만, 당시에 사십구 년 일월에 이제 동아일보 보도가 지금 나왔는데, 조금 언론 보도가 나온 걸 당시에 이제 보도된 걸 보면 조금 뭐랄까 이 규정법의 어떤 초안들이 좀 이제 나왔었어요. 그래서 뭐 기업체 격리에 대한 이제 회계감사 요구권, 그다음에 배당 비율은 이제 법률로 정하되 이제 임금에 비례하는 걸로, 그러니까 이제, 이제 동일한 금액을 나눠주는 게 아니라 좀 오래 근속한 근로자에겐 더 많이 주는 형태로 가고, 여기 보시면 뭐 현금 지급, 은행 예금 또는 양도연금, 지금의 이제 일종의 좀 퇴직연금 이런 형태로 아마 지급하는 것을 당시에 고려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됐었고요. 또, 어, 가만 있어봐. 예, 그 노동계는 지금 어떻게 이제 대응을 했었냐. 이제 그 다음에 사실은 우리 이제 전진한 저, 사회부 장관의 표명대로 일단은 적산, 즉 귀속재산을 불하를 하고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이익균정법을 가겠다 이런 이제 순서를 제기해서 귀속재산 처리법을 먼저 이제 처리하려고 사십구 년에 정부가 합니다. 이게 굉장히 복잡했어요. 당시로 굉장히 첨예했던 문제라 아까 말한 대로 국가에 있는 지금 모든 기업이 국유화돼 있는 상태에서, 그죠? 사실상의 모든 기업이, 그러니까 조선인이 만든 몇몇 기업 제외하고는 다 국유화가 돼 있는 상태에서 이제 이거를 불허한다니까 경제로서 어마어마한 일이었었고요. 그래서 이거를 어, 어, 좀 먼저 하겠다라고 이제 정부에서 내니까 국회에서 하지 말라, 동결해라, 귀속재산법 처리 때까지는 하지 말라, 뭐 이렇게 돼서 이승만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원안 삼분의 이 재결이 되고 이런 어떤 복잡한 과정을 거치면서 결국은 이제 귀속재산 처리법이 제정이 돼야 이제 귀속재산 불허가 되는 걸로 이제 결정이 났고요.
당시 노동계에서는 이익균정권 이런 법 제정을 기다리기보다는 귀속재산 이제 처리법에서 이제 근로자 이익균정 문제를 이루어내려고 합니다. 이제 왜냐하면 당시에 우리나라에 있던 기업들 중에 이윤을 내는 기업들이 사실상 거의 없었다고 봐야 돼요. 근데 이윤을 내는, 왜냐하면 이윤이 나야 이제 이익 분배해 줄 거니까, 그러니까 배당하고 난 다음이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이윤은 나지 않고 그나마 괜찮은 기업들이 뭐냐면 공기업들이었어요. 당시에 가장 큰 기업이 철도였었습니다. 그러니까 철도가 공기업이었거든요. 두 번째로 큰 기업이 전매였었어요. 전매도 당시에 공기업이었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큰 거 정도가 아마 탄광 정도였습니까? 탄광 정도 제하고는 기업의 규모가 좀 작았어. 뭐 지금은 이제 지금 우리나라 재벌들이 뭐 이렇게 다 이렇게 보면 귀속재산 불하를 받아서 모태가 되긴 했었지만 당시에 불하되는 기업들은 사이즈가 작은 기업들이었었어요. 진짜 큰 기업들은 다 이제 불하가 안 됐는데 다 이제 오늘날 공기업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 귀속재산, 그러니까 이제 기업이 실제로 불하가 되고 이윤을 내 가지고 균점되기엔 너무 시간이 걸린다. 그러니까 바로 귀속재산을 불하를 할 때 이제 이익 균점이 실현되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뒤에 보시면 이제 귀속재산 불하 대상자의 종업원을, 종업원 조합, 아직은 종업원 조합이란 말이 왜 나오냐면 노동조합법이 나오기 전이니까 아직 노동조합이라는 개념이 없을 때예요. 그래서 이런 거 대표서도 넣어라. 최소한 그 귀속재산 불하에 있어서 어떤 어, 지분의 삼, 사할을 보유할 권리를 노동자에게 줘라. 아마 그런데 이게 당시에 농지개혁이랑 비슷하게 갔어요. 농지개혁도 이제 농민들이 당장 지불할 돈이 없으니까 채권을 발행해 줬잖아요. 국가가. 그렇죠? 채권을 발행해서 채권을 지주에게 주고 이제 농민들은 연부로 그러니까 매년 십 년 동안에 그 채권을 까나가는 거였었거든요. 대신에 이제 그 채권으로 해가지고 이제 지주는 받고 소유권은 넘겨주되 갚는 거는 국가에게 십 년간 갚는 거 이렇게 했는데 아마 이런 아이디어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국립은행에 이제 그 삼, 사할의 그 권리를 저당하고 연부로 상환하게 하자. 그 농지처럼. 그래서 농지 분배를 하듯이 딱 이렇게 보시면 돼요. 농지 분배를 하듯이 귀속재산의 지분의 한 삼 할 정도를 노동자들에게 분배를 해주자. 뭐 이런 것들이 당시 아이디어였었어요. 그러니까 귀속재산이라는 게 이익균점이라는 게 결국은 귀속재산의 어떤 권리를 분배해 주는 것, 아마 이런 정도로 당시엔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귀속재산법이 이제 논의가 들어갔었어요. 사십구 년에 들어가면서 그 논의들이 막 많이 되는데 뭐 여러 가지 귀속재산에 대한 복잡한 논의는 이제 뭐 여기선 조금 더 생략을 하고요. 이익균점에 관한 이제 중요한 조항 세 가지가 이제 통과가 되어지는데 국회를 통과해요. 사십구 년 이제 십일월 이십일일 날 통과하는데 그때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이게 당시에 농지개혁법이 이제 이게 시월 달부터 논의하는데 바로 그 팔월 달에 이제 농지개혁법이 통과가 돼요. 그러니까 농지개혁법이랑 거의 같은 구조로 가져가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은 수매각자 일 인당 천만 원 한도만 해주자. 개인이 들어올 때는 천만 원 한도가 되죠. 그러니까 천만 원, 결국 이제 우리 농지도 보면 삼정보만 배분을 받도록 해요. 그래서 이제 누구에게 그러니까 또 하나 이제, 이제 농지가 쏠리지 않게 만들자. 이래서 그러다 보면 큰 공장을 거의 누구든지 불안을 못 받아요. 연합에서 들어와야 되니까 이런 문제들이 좀 있었고요. 우선 불화권자의 종업원 조합, 노조를 넣자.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핵심인데, 만약에 수매각자가 종업원 조합이 아니면 무조건 삼 할의 출자 권리를 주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원칙적으로 근로자에게 그, 그 귀속재산을 불허할 때 삼 할의 지분을 별도로 빼서 준다. 요거의 아이디어가. 이렇게 되는데, 여기 옆에 보시면 장홍염이라는 이름을 제가 별도로 적어놨어요. 이건 제가 연구하면서 처음 들여다봤던 굉장히 흥미로운 인물인데, 이분이 저 신안군 국회의원이었습니다. 목포 신안. 지금 박지원 <laughs> 의원이 신안 사람이죠. 이제 이런데 이분이 이제 장씨인데 요 집안이 누구냐면 장재식. 우리 장씨 붙은 사람들 많죠. 장하성. 이거 다 조카들이고 아들, 딸들입니다. 장하성, 저 장하준, 저 다 우리 많죠. 저 그 여성부 장관했던 장무하, 진, 뭐 이런 이, 이 집안입니다. 목포 집안인데, 목포 신안군 집안인데, 이게 우리나라에도 독특한 집안 중에 하나인데, 장하성 의원이 이게 임정 쪽 출신인데, 이분이 이제 굉장히 이, 이, 이때 활약을 많이 해요. 제헌국회 때. 이 대 국회 때 이제 출마를 하려고 나갔었는데 쭉 다 잡혀갑니다. 자기 그 청년 운동원들이 싹 다 잡혀가요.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들이 불출마 각서를 써주고 청년 의원들을 다 청년 당원들을 빼내와요. 빼내오는데 그 청년 당원의 한 명이 이제 지금 그 유명한 김대중이에요. 그래서 이제 김대중 대통령을 사실 정식으로 이제 만든 인물이라 그래가지고 굉장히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이제 참여연대 당시에 그 소액주주 운동하던 장하성 선생이죠. 저기 저 고대 교수 이 양반이 청와대를 들어가니까 김대중 대통령이 이제 악수를 하면서 어, 내, 어, 당신 저기 뭐야 어, 큰아버지 때문에 내가 어, 뭐 정치를 하게 됐다 이런 이제 일화가 있는데, 이분이 실제로 그렇게 뛰어난 활약을 합니다. 제헌국회 때. 그래서 이, 이, 이 균정법 할 때의 근로자 조항들을 이 균정 조항들 거의 이분이 다 입안을 해요. 그래서 이런 역사적 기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당시에 이제 근로자 이익균정권을 종업원 조합의 사기업에 대한 삼십 퍼센트 지분 확보 요걸로 이제 해결하려고 했다 이렇게 되는데, 저는 여기에서 이승만의 거부권 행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승만이 요 시점 전까지만 하더라도 특히 농지개혁법을 만들 때부터 굉장히 진보적인 사람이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왜 이제 뒤에서 보시게 되겠지만 이제 천만 원 한도는 실현 불가능하다. 천만 원 가지고는 기업을 불하받을 수 없다. 이거 풀어야 된다. 종업원 조합을 주면 오히려 대립이 생긴다. 그리고 출자 권리를 저기 뭐야 누구에게 다 풀어줘야지 종업원들에게 조합에게 한정해서 주면 안 된다. 이런 쪽으로 해서 이걸 다 이 세 개 조항 전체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해요.
저는 아마 요게 정치적으로 이제 이른바 우파 이승만을 이제 만드는 그 시점이었다고 봅니다. 이때까지는 굉장히 좀 어, 좌우의 균형자였다고 보는데, 결국은 이제 이렇게 해서 거부권을 행사하고 특히 이익균전 삼 개 조항 때문에 거부권이 행사되어졌는데 이제 국회에 들어가서 삼분의 이 확보가 안 돼서 재의결 실패합니다. 실패하면서 이날 바로 의결을 시켜버린 수정조항을 의결시키죠. 그래서 삼 개 조항 빼고 우선 매각자를 종업원으로 이제 하는데, 종업원은 의미가 없는 게 재원이 안 나와요. 개인으로는. 조합을, 그나마 조합이 만들어야 이제 조금 재원이 나오는데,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 귀속재산 불허에 있어서 이제 근로자의 사실상의 이제 참여는 배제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어, 어, 이승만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로 이익균정권 제정이 사실 좌절된 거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게 이제 이승만의 정치적 승리입니다. 왜 그랬을까라고 하면 이제 그 이전에 있었던 농지개혁법 논의에서 반지주 입장을 취해요. 그래서 완전한 농민에 대한 그 지지 기반을 이승만 대통령이 확보를 해요. 굉장히 인기 있는 대통령이 정말 됩니다. 그런데 당시에 농민이 칠십 퍼센트였고 노동자가 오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은 우리가 노동자 이익이 제일 커 보이지만 그 당시는 노동자는 굉장히 작았어요. 지금의 자영업자보다도 훨씬 작은 포션이라 그렇게 이승만 스스로가 뭐 내가 노동자의 권익을 지키겠다고 나서진 않았을 것 같고요. 당시에 이제 어떻게 보면 자산가인데 이제 이승만이 굉장히 잘했던 거잖아요. 지주가 자산가가 되는 걸 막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귀속재산 불화를 지주가 못 받게는 막아서 우리가 이제 필리핀이나 남미처럼 되지는 않았습니다. 필리핀이나 남미는 산업자본을 다 이제 지주들이 가져가잖아요. 그죠? 이러면서 이게 오히려 자본주의 발전 늦추는데 우리는 고차단을 이제 해서 되는데, 다만 누구에게 주냐면 이제 관리인들. 그러니까 지금 임시로 이제 정부가 지정해서 맡기고 있는 관리인들이 불화를 받도록 이제 결국 해주는 겁니다. 근로자도 배제시키고 그러면서 그 자산 관리인들이 오늘날 이제 자본주의, 한국 자본주의의 원형들이 돼요. 시작은 그러니까 우리는 그래서 원시적 축적 같은 게 있진 않았습니다. 아마 이런 것들인데 그래서 요렇게 돼서 아마 이승만이 이제 반대를 하지 않았나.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오십 년 선거가 되는데요. 대한노총이 이제 이익균정법을 이제 추진해 왔는데, 대한노총은 이제 아시다시피 이승만의 외곽 조직이에요. 기본적으로 정치적 외곽 조직인데, 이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이승, 이제 이익균정법을 지금 계속 추진한다는 얘기는 이승만과의 정치적 대립을 의미하니까 나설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오십, 오월 삼십일 날 이 대 선거가 열리는데 이때도 정치적 참여를 하게 됩니다만 노동법 제정으로 구호가 바뀌어버려요. 이익균정권은 그래서 제가 친위란 용어를 씁니다. 더 이상 사, 사람들이 갑자기 이익균정권 노동법이 제정되는데 이익균정권 논의를 아무도 하지 않는 돼요. 그래서, 그래서 좌절보다는 침묵에 가깝다 이렇게 해서 침묵이라는 용어를 제가 일부러 썼는데 이렇게 되면서 이제 결국은 어, 더 이상 이제 이익균형권 논의를 하지 않고요. 특히 이제 전진한 의원이 정치가 몰락합니다. 몰락한다는 의미는 이승만의 눈밖에 난다는 거죠. 당시 상황으로 보면 특히 조선방적 쟁의를 할 때 내가 책임지고 조선방적 쟁의를 해결했다 그랬는데 해결을 못해요. 그러면서 이게 당시 이제 부산 정치 파동할 때였었거든요. 그러니까 막 부산에서 제일 큰 기업이 조선방직이었는데 거기서 파업하고 하는 거를 못 막으니까 이승만이 이제 이게 도대체 너 뭐냐 이렇게 되고 대한노총이 분열해 버린다. 특히 아, 그러면서 완전히 자유당의 외곽 단체로 가면서 전진한이 힘을 잃어버려요. 이렇게 되면서 이제 전진한이 빠지니까 더 이상 누구도 이익균정권 재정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아요. 그리고 전진한 의원 스스로도 노동법 제정에 집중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근로기준법, 노동조합법, 노동쟁의법 입법에 이분이 주역은 되지만 본인이 정말 창안했던 이익균정법은 스스로 침묵해버리는 이런 이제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 결국 뭐 마지막 이제 얘기입니다. 어, 실제 오십사 년 노동법 제정이 될 때 이익균정권이 왜 빠졌냐 질의가 들어가니까 이건 뭐 노동자에게 이익보다는 해가 된다. 오히려 노동들이 이런 오히려 논의가 나오면서 논의가 완전히 이제 급반전돼 버리게 되고 오십 년대 내내 이제 이게 이슈가 안 되다가 육십이 년에 이제 국가채권위원회에서 헌법심의회 만들면서 이른바 제삼공화국 헌법 만들면서요. 오히려 이게 대표적인 악법으로 꼽혀버려요. 이건 사문화된 조항이다. 이거 헌법에 있으면 안 된다. 이러면서 이제 오히려 삭제를 해버립니다. 그러면서 이제 헌법의 삭제가 되는 건 육십삼 년, 아, 육십이 년 헌법이죠. 삭제되고 오늘에 이르게 됩니다. 그 이후로 이제 이게 뭐 전혀 없는 건 아니고요. 아까 이제 얘기했듯이 육십삼 년에 노동조합법이 개정이 되면서 노사협의회 제도가 들어와 이런 것들이 이제 이익균정법의 하나의 좀, 음, 노사협조가 목적이면서 계승된 게 아니냐 싶어요. 아까 아침에 제가 시작 때 말씀드린 팔 인 교수안에서 이게 부활이 되고 팔십칠 년 지금 현행헌법 하실 때도 보시면 팔 인 정치회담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당시 민정당 네 명, 민주당 네 명에서 여덟 명이 막 협상하면서 헌법안 만드는데 그때 이제 이익균정권을 야당에서 제기는 합니다만 최저임금제하고 빠투를 한다고 알려져요. 그러니까 최저임금제를 입법하는 대신에 이거는 헌법에 두지 말자. 그래서 우리가 최저임금제가 우리 헌법에 이제 규정된 또 독특한 형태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 오, 오늘날 이익균정권이랑 가장 가까운 제도가 사내복지제도에 보시면 그겁니다. 왜 근로자 그 뭐죠? 사내주주인가요? 그 제도가 제일 가깝다고 봅니다. 그래서 사내 근로복지기금법과 뭐 근로자복지기본법에 있는 여러 제도들이 그 궤를 잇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어떤 뭐 노동자에게 이익을 분배해주는 형태는 다양하게 좀 오게 되고요. 아까 제가 잠깐 프랑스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프랑스 같은 경우는 드골 때 사실은 거기는 헌법엔 규정이 안 되지만 드골 때 입법이 되고 사르코지 대통령 때 확정을 하는데 실제로 우리랑 동일한 의미의 이익균형법이 이제 이익 배당법이 나오게 되고요. 대략 우리 돈 한 삼백만 원 정도를 이제 그 당시도 사르코지.